루카와 아미나는 최고의 친구예요. 둘은 참나무와 축구를 무척 좋아했어요. 축구를 사랑하는 마음은 같았지만 루카는 축구단에 아미나는 독서 모임을 선택했지만요. 루카가 들뜬 자세로 활기차게 공을 드리블하며 넓은 들판을 달리고 있어요. 후반전 십 얼마 안 남은 시간 좌우의 수비수가 루카를 막아섰지만 멋지게 뚫고 골키퍼와 마주하고 있어요. 멋지게 공을 차는 루카. 관중석 모두가 손에 땀을 쥐고 골을 향해 날아가는 공을 바라보고 있어요. 아무도 없는 텅 빈 축구장에 공을 안은 채 쓸쓸히 관중석에 앉아 멍하니 골대를 바라보고 있어요. 루카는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. 골대가 너무 작거나 내가 너무 힘을 주었나. 아미나가 초록색 눈을 반짝이며 루카에게 다가와 말했어요. 왜 그렇게 침울해, 에이스 스트라이커? 활기찬 목소리가 들리지만 루카의 기분은 나아지지 않았어요. 아미나가 축구장 너머 언덕 위 참나무를 가리켰어요. 우리 같이 심은 저 나무 기억나? 작년에 큰 태풍을 이겨내었더니 이제는 우리보다 더 크게 자랐어. 언덕 위로 올라간 루카는 그 참나무 잎사귀를 만지며 말했어요. 작년에는 분명히 조금 작았는데. 루카는 참나무 잎의 거친 촉감을 느끼며 아미나에게 물었어요. 이번 실수는 너무 커. 다들 열심히 했는데 나 때문에 망쳤어. 어떡하지? 갑자기 큰 바람이 불었어요. 나무가 부러질 듯 휘었어요. 하지만 바람이 그치자 참나무는 언제 그랬냐는 듯 언덕 위에 당당히 서 있었습니다. 아미나가 루카에게 큰 소리로 말했어요. 매 순간 최선을 다하면 돼. 나무는 뿌리부터 가지까지 부러지지 않게 서로 힘이 되어주지. 축구는 거대한 나무야. 서로가 하나 되어 큰 바람을 이겨내는 것도 중요한 경기야. 루카는 아미나와 같이 축구장으로 돌아와 관중석에서 넓은 경기장을 바라보았어요. 너와 나 우리 모두는 작은 나무야. 라고 아미나가 부드럽게 말했어요. 아미나가 방긋 웃으며 루카를 보고 축구는 너에게 태풍과 바람이야. 라고 말했어요. 집으로 돌아가는 길 루카의 팔 아래 축구공이 들려 있었어요.